잘 잤어? 자, 간 먹어봐봐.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간에 철분이 많나? 이거 하나씩 먹어야 돼. 넌 뭐니? 안 놀, 아, 저기 똥 싸러 안 가고. 응? 자, 제니. 가, 이제. 안 돼, 안 돼. 가, 이제. 아이씨. 또 다니도 왔어. 자, 또 먹어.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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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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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쳤나, 저게, 진짜. 잘 먹네. 자, 또 먹어. 자, 이제 약 먹자. 하나 또, 하나 또. 아이, 배를 저렇게 세게 감아놔도 되는 거야? 오늘 소독을 한번 해야 되겠다. 설아, 오늘 소독 한번 할까? 아, 잘 먹네. 많이 갖고 왔어. 어제 만든 거야. 아니, 어제 만들었으니까 오늘 나오는 거야. 나올 예정인 거야. 야! 자. <laughs> 제니야. <laughs> 나가서 놀아라. <laughs> 자, 약 먹자, 그 다음에. 자, 약 먹고 또 먹어. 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자, 가자. 강산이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나만 쳐다보지 말고. 앞을 보고 가야지. 나만 쳐다보고 가. 얼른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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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가. 섭! 저 앞에 보고 있어야지. 가자. 가, 가, 가. 아, 날 쳐다보지 말고 앞을 보고 가. 아이고, 아이고, 제니야. 슬기야, 누나다. 응. 스톱. 가. 이것들이, 이것들이. 아휴, 참. 자, 계속, 계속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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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뭐해? 자, 자, 자. 아, 자, 자. 아유, 야, 야, 야. 자, 이거 연습, 연습 그만. 알아서 하나씩 줄게, 하나씩. 간 하나씩 줄게. 아유, 이것들이 지금 그 저기 설아 주느라고 간 좀 갖고 왔더니 그걸 좀 달라고. 어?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여기 없어. 하나씩 하나씩 먹었으니까 들어가자. 자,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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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가서 줄게. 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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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앞을 보고 걸어. 앞을 보고, 앞을 보고. 니들도 앞을 보고 걸어.
자, 가자, 가자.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 들어가. 안 되겠다. 들어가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제니, 아이고, 이거 문이 닫혔네. 제니. 제니 들어가. 제니 방으로 들어가. 제니야, 저 고민형이 왜 저래야 됐지? 다니도 들어갔어. 어. 자, 다니 사과 떨어졌네. 알았어. 잠깐 나가고 싶어? 어, 나가고 싶대, 나가고 싶어. 잠깐만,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설아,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얼른 쉬. 그, 그게 내 카라가 그래. 알았어, 쉬, 천천히. 쉬만 하고 들어가자. 많이 움직이면 안 돼. 아, 그게 내 카라가 그렇다니까. 그게 무슨 멧돼지처럼. 그렇잖아, 그치? 그래, 그렇지. 쉬한다, 쉬한다. 아유, 쉬하고 싶었구나. 아휴, 안타까워라. 무지 오래 싸네요, 지금. 저걸 참고 있었어. 하루에 한 번씩 쉬는 시켜야 되겠다. 야, 난 물도 안 먹고 해가지고. 아, 그랬더만. 오늘이 며칠째니? 삼 일, 삼 일, 삼 일 됐네, 삼 일. 먹은 게 있어 똥을 싸지. 야, 뭐, 오줌은 엄청 쌌다. 자, 응가도 한번 해보자. 응가도 한번 해보자. 그쵸, 뒤에 그건 내가 소독을 다시 해줄게. 다시 묶어줄게. 너무 빡빡한 것 같은데? 괜찮다는데, 선생님은. 다시 묶어줄게. 들어갈래? 어, 들어가, 들어가. 아유, 착해라. 자, 들어가자. 아, 설아 약 먹자. 설아 약 먹자. 너 안 가? 얘네 새끼 줬잖아, 먹을 거. <laughs> 설아 약 먹자. 설아 약 먹자. 설아 약 먹자. 잠깐만 앉아 있어봐. 약 비벼줄게. 기다려봐. 야, 야, 다 어리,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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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퍼, 잠깐만 퍼줄게, 숟가락으로. 야, 이씨. 그래, 먹어. 아이, 잘 먹네. 닭고기. 그래도 먹고 좀 이따가 우유. 좀 이따 우유 줘야 돼요. 약 챙기러 왔는데, 아, 이놈의 새끼 또 따라와가지고. 아, 약 챙기러 왔는데, 요도에 가재, 알코올솜, 비타민. <laughs> 됐어. 제니, 다 먹었어? 또 줘? 자, 어, 강산이도 왔어. 강산이도 들어와봐. 강산이 들어와봐. 강산이 들어와봐. 어. 안 먹어. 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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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슬기 들어와. 자, 제니 먹어. 나가 이제 나가자. 나가자. 왜 제니야. 설아 아줌마 소독해야 돼. 아유, 하나 더 줄게. 자, 두 개 먹어. 어. 이제 그만 먹어. 여기 닭에 낳은 알들. 요게 산란계, 요게 백봉 오골계, 요게 청계, 백봉 오골계. 자, 소독하러 갑시다.